이번 주 월요일에 세일러가 발표한 소식이죠. 스트래티지가 십사억 사천만 불에 달하는 현금 준비금을 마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선택을 두고 언제는 비트코인만 사라고 하더니 왜 미국 달러를 가지고 있냐라고 비판하는 이들도 있고, 배당금 지불에 관해서 시장이 가지고 있는 불안함을 잠재우는 좋은 선택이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스트래티지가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래티지에 관해 시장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우려는 요즘처럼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스트래티지 엠내브가 일에 가까울 때 매년 팔억 불에 달하는 배당금을 지불할 능력이 있느냐인데요. 그동안 회사 측에서 주장한 바는 매년 지불해야 하는 이 팔억 불이라는 배당금은 오백삼십억 달러에 달하는 회사 규모나 하루 평균 삼십팔억 달러에 달하는 엠에스티알 주식의 trading volume에 비하면 그렇게 큰 돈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십사억 사천만 불이라는 큰 돈을 마련하면서 본인들의 주장을 증명했죠. 회사가 한 발표에 따르면 팔 점 오 일의 trading 기간 동안 일반주 발행이 진행되었고 그 결과로 십사억 사천만 불을 모았다고 하는데요. 그 기간 동안 발행된 주식의 양은 엠에스티알 trading volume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엠내브가 평균 일 점 일칠일 때 진행되었다고 하네요. 사람들이 스트래티지에 관해서 하는 가장 즐겨하는 비판 중 하나가 에이티엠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는 것인데요. 시간을 되돌려서 보면 저번 주 스트래티지의 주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에이티엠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라는 비판이 생길 만한 특별한 주가 움직임이 없는 일주일이었죠. 하지만 아무도 엠에스티알의 주가 움직임에 이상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던 그 일주일 동안 이 회사는 주식을 발행해서 십사억 불이라는 큰 돈을 마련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른 treasury 기업들에 비해 엠에스티알만이 가지고 있는 해자, 주식의 유동성을 증명한 거죠. 이게 주식 발행은 무조건 나쁜 것이라는 감정적인 생각만 하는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엠에스티알은 거의 매일 미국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주식 이십 위권 안에 드는 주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순위권에 있는 다른 주식들의 경우 스트래티지보다 마켓 캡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오십 배까지 큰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본인들의 덩치에 비해 워낙 주식 유동성이 많다 보니 이렇게 많은 돈을 쉽고 빠르게 주가 하락을 일으키지 않고 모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앞으로 계획은 배당금 지불을 위한 이 현금 준비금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최소 십이 개월치의 배당금은 항상 이 현금 준비금으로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하고요. 궁극적인 목표는 이십사 개월치의 배당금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번에 마련한 십사억 불의 현금은 이십일 개월치의 배당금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엠내브가 일 이상일 때는 이번처럼 일반주 발행을 통해서 현금 준비금을 마련한다고 하고요. 앞으로 이십일 개월 동안 엠내브가 일 이하로 유지된다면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고 혹은 covered call, basis trade 같은 파생 상품을 통해서 수익을 마련하고 그 돈으로 현금 준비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여기 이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다는 말 때문에 언론에서는 이 부분만 강조되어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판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만약 앞으로 이십일 개월 동안 스트래티지 엠내브가 일 이하로 유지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이 지표들은 스트래티지의 재무 상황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주는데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일 년 구 개월치의 배당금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고, 만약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하지 않고 영원히 이 가격으로 유지가 된다면 이 회사의 비트코인 보유 가치가 앞으로 칠십사 년치의 배당금을 지불할 수 있는 규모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만 사백 불까지 떨어지면 회사의 비트코인 보유 가치가 우선주 배당 그리고 전환사채 같은 각종 채무의 규모와 같아진다고 하네요. 참고로 여기서 세일러가 강조한 것이 비트코인 가격이 만 사백 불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뺏기고 이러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본인들의 선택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고 아니면 파생 상품을 팔 수도 있고 다른 빚을 더 발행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써져 있는 이 퍼센트들은 비트코인의 매년 평균 수익률 그리고 그것이 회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맨 위에 있는 이 지표는 비트코인이 매년 십 점 삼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면 엠에스티알의 사업 모델이 성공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선주의 평균 배당이 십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매년 이 숫자보다 더 상승하면 결국 그 차익이 일반주 주주들에게 돌아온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일 점 사 퍼센트의 크루즈 스피드는 설사 비트코인이 매년 일 점 사 퍼센트만 상승하더라도 회사 입장에서 잃을 게 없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이 매년 이 정도만 상승해도 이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이 매년 지불해야 하는 배당의 가치와 같은 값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만약 비트코인이 매년 십구 퍼센트씩 하락하고 그 기간이 십 년 넘게 지속되면 그때는 회사가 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퍼센티지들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해를 하고 내가 가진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과 비교하면 엠에스티알에 투자하는 게 맞는 선택인지 아닌지 쉽게 판단할 수 있겠죠. 저는 비트코인이 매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 자산이라 믿기 때문에 요즘처럼 엠내브가 낮을 때 엠에스티알에 투자하는 건 당연히 쉬운 선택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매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할 것이라고 믿으시면 당연히 엠에스티알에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회사가 어떤 선택을 한 것인지는 어느 정도 설명을 한 것 같고, 그럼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지금까지 세일러의 메시지는 항상 일관되었습니다. 미국 달러는 사실상 매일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지금 사는 게 제일 싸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 그리고 배당 지불에 관한 우려나 비판이 있을 때도 비트코인이 매년 평균 삼십 퍼센트 상승할 거니까, 그리고 우리 회사 유동성이 넘쳐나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라는 게 주된 메시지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식의 메시지는 에스앤피 글로벌 같은 신용평가 기관들에게 먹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사의 주된 목표는 이제 이런 신용상품의 발행을 통한 비트코인 매수이죠. 그리고 신용상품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것은 신용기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에스앤피 글로벌이 스트래티지에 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들의 평가 내용을 분석하는 영상도 올린 적이 있죠. 그리고 그 영상을 보셨다면 기억하실 만한 점이 에스앤피 글로벌이 가장 비판적으로 본 점은 이 회사의 현금 흐름 부족, 그리고 그렇게 현금 흐름이 부족하기 때문에 배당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이었고, 유일하게 긍정적으로 평가해 준 점은 이 회사의 자금 조달 능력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도 이 리포트를 읽고 나서 든 생각이 현금은 쓰레기라는 비트코인 맥시로서의 메시지만 고집할 게 아니라 메타플래닛처럼 현금 흐름을 만드는 노력을 좀 더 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이었는데요. 결국 세일러가 선택한 것은 주식의 유동성이라는 에스앤피가 유일하게 인정해준 본인들의 장점을 이용해서 현금 부족으로 인한 배당 지급 실패라는 단점을 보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년에 가까운 배당금을 현금으로 유지하고 있으니 현금 부족으로 인한 배당금 미지급에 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라. 거기에 더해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다는 메시지까지 전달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이 회사의 씨이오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모두 우선주 배당을 위해서라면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다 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절대 인정하지 않던 부분이죠. 그리고 스트래티지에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주목해야 하는 포인트는 이 회사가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다 라는 언론에서 언급하는 자극적인 부분이 아닙니다. 사실상 이 년치에 가까운 배당금을 현금으로 보유한 상황에서 가까운 미래에 비트코인을 팔아야 할 수도 있는 일은 현실적으로 쉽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런 이야기를 굳이 계속하는 건 그런 극한의 상황에서도 배당을 지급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 회사가 우선주 배당에 얼마나 진심인가에 대한 어필을 우선주 투자자들 그리고 신용기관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노력의 효과가 이 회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선주 에스티알씨의 가격 움직임에서 보인다고 생각하는데요. 에스티알씨는 변동성을 최소로 해서 사실상 머니마켓과 같은 가격 움직임을 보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과 엠에스티알이 둘 다 폭락하던 십일월 중순부터 에스티알씨 역시 팔 퍼센트 폭락을 하고 또다시 팔 퍼센트 폭등을 하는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비록 가격은 회복되었지만 에스티알씨는 사실상 현금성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투자하는 상품인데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보여주면 당연히 투자할 마음이 사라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날이 스트래티지가 현금 준비금 발표를 한 날인데 이날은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날입니다.
엠에스티알 역시 최고 십이 퍼센트까지 하락하다가 삼 퍼센트 하락으로 장을 마치는 큰 변동성을 보여준 날이었는데요. 하지만 에스티알씨는 영 점 삼 퍼센트 가격 하락이라는 과거와 달리 가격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몇 주 전에 에스티알씨가 이렇게 큰 가격 변동을 보인 이유는 엠에스티알이 배당을 정말 지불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불안함에서 나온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배당 지불을 위한 현금을 실제로 가지고 있으니 이론적으로는 투자자들 입장에서 불안한 마음이 들 요인은 없는 거죠. 비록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만약 앞으로도 에스티엘씨를 비롯한 다른 우선주들이 계속해서 안정적인 가격 움직임을 보인다면 이번 주 월요일에 한 세일러의 이 선택이 좋은 선택이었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측에서 이 결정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지만 회사 측에서 에스앤피의 피드백을 수용해서 이런 선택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스트래티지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합류하게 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